안녕하세요. 소프라노 김성혜입니다. 어, 제가 이렇게 또 한국 데뷔 십 주년 기념 독창회를 하게 되었는데요. 또 너무나도 감사하게 아이뉴스 이십사 이십 주년 기념 음악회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번 음악회를 준비하면서 어, 여러 좋은 일들을 함께 나누고자 하는데요. 어, 또 툴뮤직과 함께 장애인을 도울 수 있는 귀한 시간을 마련하고자 합니다. 많은 분들이 함께 하셔서 좋은 음악 들으시고 힐링하시기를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